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퍼시잭슨과 번개도둑 Chapter 5, 71입니다. 자, 그 전에 미스터 D가 자기의 본성을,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살짝, 아주 살짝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은 훨씬 더 그거보다 더 무서운 일을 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퍼시가 약간 아, 이 사람 정말로 신이구나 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he would plant a disease in my brain that would leave me wearing a straitjacket in a rubber room for the rest of my life. 자, he would plant. Plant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죠. 심다 라는 뜻이 있고 식물, 또 하나는 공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가끔가다 이걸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공장, 우리가 factory, 그런 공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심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영어가 어려운 게 뭐냐면요. 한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영어를 갖다 좀 잘하기 위해서는 그 다양한 뜻을 때로는 알고 계셔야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우선적으로 심다라는 뜻입니다. Disease, 나에게 질병을 심어줄 수 있다. 내 뇌에다가. 그러니까는 뭔가 정신병을 심어줄 수도 있어요. That would leave me wearing. 그것은 나를 남겨두게 한다. 뭐 옷을 입도록. Straight jacket 하면요, 여러분들 흔히 말해서 구속복이라고 하는데 그 미치광이들 있죠? 그런 정신병자들. 그런 정신병자들이 입는 옷이에요. 한마디로 팔이랑 다리 이렇게 못 움직이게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옷을 입게. 그리고 in a rubber room. 자, rubber 하면 고무죠. 고무방이에요. 여러분들 그 정신병자들 그 가둬놓는 하얀 방 보신 적 있으세요? 자, 그런 방이에요. 자, 그렇게 이렇게 하얀 왜 고무방이라고 하냐? 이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정신병자나 미치광이들은 항상 이렇게 고무로 그 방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 For the rest of my life. 나의 평생 동안 이제. 그러니까 나를 갖다 미치광이로 만들어 볼 수도 있겠다. 이 사람은. 왜? 나한테 이상한 내 뇌에다 이상한 걸 심어줘서. 그 정도로 그런 능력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신이기 때문에. 이제 깨닫기 시작한다. 그 말이죠. Would you like to test me, child? 나 한번 시험해 볼래? 어? 한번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He said quietly. 조용히 얘기했죠. No, no, sir. 이제 좀 한마디로 쫀 거죠. <laughs> 자, 이제 퍼시도 이 사람이 진짜로 신이구나. The fire died a little. 자, fire, 그 눈빛에 나는 그런 불들, 그 화남, 그런 것들이 이제 약간 죽었어요.
He turned back to his card game. 카드 게임으로 돌아갔고 이제 돌아서 자기 원래 하던 게임을 하는 거죠. I believe I win. 내가 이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Not quite, Mr. D. Chiron said. 아닌 것 같아요. Quite. 상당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요, Mr. D. 카이론이 이렇게 얘기하죠. He sat down a straight, tally the point. 자, he sat down. 그 우리가 카드 게임 할 때 straight 있죠. 그 숫자가 순서대로 이렇게 쭉쭉 나오는 거, 뭐 19, 8, 7 이런 식으로 그걸 보고 straight라고 그러죠. 그런 카드를 이제 놓아서 이제 오히려 상황이 역전된 거죠. And said, "The game goes to me." 그 게임은 나한테 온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한마디로 이제 Mr. D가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카이론이 이겨버린 거죠. I thought Mr. D was going to vaporize Chiron right out of his wheelchair, but he just sighed through his nose, as if he were used to being beaten by the Latin teacher. 자, 좀 깁니다. 나는 생각해서 뭐라고? Mr. D가 be going to 할 것이다라고. Vaporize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증발시켜버린다. 그러니까 없애버릴 거라고 카이론을. Right out, 바로 그의 휠체어에서 바로 없애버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나 he just sighed, 한숨만 쉬고 있었어요. Through his nose, 코를 통해서 이렇게 코를 통해서 입으로 한숨을 쉬는 게 <laughs> 이런 식으로 이래 이제 지고 나서 이제 기분이 안 좋으니까 as if 마치 그가 he were be used to 하게 되면요. be used to 다음에 여기 동사가 왔을 때 ing가 되면요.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냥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고. 그래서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마치 그가 익숙한 것처럼 beaten, 진 거에 by the Latin teacher. 여기 누굴 말해요? 카이론을 말하죠. 카이론한테 자주 지기라도 하는 것처럼 아이고 또 졌네 이거. 그런 식으로 이제 콧방귀로 코로 이렇게 한숨만 쉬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자, 하지만 이 사람이 화가 나서 카이론을 날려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 정도의 느낌의 내용입니다. 자, I'm tired. 나 피곤해. Mr. D said. I believe I'll take a nap before the sing along tonight. 자, 나는 좀 자야겠어. 어? 그 말 이제 take a nap 하면 이제 낮잠을 자는 거죠. Before the sing along tonight. 오늘 밤에 하는 그 노래, sing along 하면 이제 같이 노래 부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 노래 모임이죠. 같이 모여서 그런 이제 노래 연습, 합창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But first, Grover, we need to talk. 우리가 좀 얘기 좀 해야겠다, 그로버야. 응? Again, 또 다시 about your less than perfect performance on this assignment. 자, 뭐에 관해서? 너의 less than perfect, 완벽보다 덜한. 자, 그죠? Performance, 수행. On this assignment. Assignment 뭐예요? 뭐 임무. 그러니까 이번에 네가 퍼시를 데려오기로 했는데 네가 보니까는 제대로 일을 못한 것 같아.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로버가 그래서 항상 지금 미스터 D를 아까부터 계속 겁먹고 있었던 거예요.
Grover's face beaded with sweat. Yes, sir. 자, 그로버의 얼굴이 beaded. 자, 원래 bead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구슬이죠. 구슬졌다. 뭐 땀으로. 그러니까 얼굴에서 땀구슬이 이렇게 막 흐르는 거예요. Yes, sir. 이렇게 말도 더듬으면서. 자, Mr. D turned to me. 나한테 Mr. D가 이제 돌아서서 Cabin 11, Percy Jackson, and mind your manners. 자, cabin 11이다. 어? 너 11번 거기 그쪽에서 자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퍼시 잭슨. 그리고 mind your manners. Mind는 여기서 신경 쓰다란 말이에요. 너의 매너, 너의 예절들을 좀 나는 신이고 감히 나한테 함부로 좀 나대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아까 그 퍼시가 약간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 그래서 이렇게 좀 경고식으로 주는 거죠. He swept into the farmhouse. Grover following miserably. 자, sweep하게 되면 원래 이거는 원래는 이게 sweep하게 되면요. SWEEP죠. 쓸다, 뭐 쓸고 휙 지나가다. 이렇게 farmhouse로 쓱 이제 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로버는 miserably, 불행히도 막 아주 불행한 얼굴을 들고 그 이제 미스터 D를 따라갔겠죠. Will Grover be okay? I asked Chiron. 그로버가 괜찮을까요? 내가 카이론한테 물어봤죠. Chiron nodded, though he looked a bit troubled. 자, 고개를 끄덕였지만 though 비록 약간은 어땠어요? trouble, 걱정스러운 표정이다 그런 말이겠죠. 약간 문제가 되는 그런 단 표정이에요. Old Dionysus isn't really mad. He just hates his job. 자, 이제 미스터 D를 말하는 거죠. 자, 미스터 D는 정말 화난 거 아니야. 그는 그냥 그의 직업을 싫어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직업이 뭐예요? 지금 캠프 해프 블러드를 갖다 지금 담당하고 있는 거죠. 이 일이 정말 싫은 거예요. He's been grounded, I guess you would say, and he can't stand waiting another century before he's allowed to go back to Olympus. 자, 그리고 그는 he grounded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ground는 땅이란 뜻이죠. 여러분들이 그 아이들이 특히 그 미국 쪽 이런 서양 쪽 아이들이 뭔가 잘못했을 때 아빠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셨어요? You are grounded. 이렇게 너는 뭐 집 밖을 못 나간다. 외출 금지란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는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는 grounded 하게 되면요, 외출 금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farmhouse에서 Camp Half Blood에서 지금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 I guess you would say he can't stand. 걔는 그 사람 못 견딜 것이다. 여기서 stand는 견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못 견뎌. Waiting 기다리는 건 또 다른 century, 또 다른 한 세기를, 그러니까 100년을 또 기다려야 돼요. Before he's allowed to go back. 돌아가기 허락되기 전까지. To Olympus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또 올림퍼스로 돌아가려면 또 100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직업도 싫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짜증나서 너한테 그런 거지 너무 뭐 걱정하지 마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입니다.